아, 하단부 촬영 안하고 그 아래 아랫집 밑에 집으로 내려와 버렸네요. 근데 더 신기한 세대가 만났어요. 보세요. 사각형의 하이 샤시를 설치했어요. 아, 알루미늄이네요. 알루미늄 샤시를 설치했어요. 이렇게 사각형이죠? 이건 외부 벽체예요. 이건 창이고요. 이 중간에는 자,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게 실리콘이 없는 거죠. 가스 배관 인입구 그냥 시원하게 뚫어져 있고요. 보일러 배관 연통. <laughs> 뭐 사각형 사, 좌우 실리콘 싸져 있는 게 없죠. 이거는 여기 보시면, 예, 보세요. 까만색 보이는 부분은 그냥 틈이에요. 예, 이런 부분들의 단지는 여기다가 백업재를 충진해서 이 안에 뭔가를 껴 넣어야 돼요. 실리콘으로 계속 충진할 수가 없으니까 이 사이에다 백업재 한번 넣어볼게요. 백업재 넣고 다시 한번 촬영할게요. 아, 이렇게 백업재를 이렇게 충진해요. 하얀색 이 스티로폼이 백업재예요. 그러니까 뭐 백업재라 그래서 뭐 대단한 게 아니라 그냥 스티로폼, 원형의 스티로폼이고요. 뭐 사각형, 원형 사이즈별로 있어요. 그 구멍의 사이즈에 맞게 집어넣으라고 제품 생산되는데, 저는 큰 걸 갖고 다녀서 좀 짜게 가지고 넣었어요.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렇게 넣은 다음에 실리콘을 위에다 짜고 이제 도포하면 저 안으로 들어간 실리콘 들어가는 걸 방지할 수도 있고, 일단은 이렇게 해야, 안 그러면 그 바를 수가 없어요. 실리콘이 너무 안으로만 밀고 들어가서 채워도 채워도 계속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. 그래서 보통 실리콘을 모두 다 뜯어주세요 그러면 저 백업재까지 같이 뜯겨나는 경우가 있어서 저희가 설명을 드려요. 어, 적당량 뜯어내고 그 위에 프라이머 도포하고 다시 실리콘 충진하면 떨어지지 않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, 아무튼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 말씀드렸고요. 요거 아까 하단부 촬영 마쳤어야 되는데 내려오는 바람에 못했어요. 저 하단부 촬영, 아니 저 완료하고 마지막으로 촬영 한번 더 할게요. 네, 이렇게 백업재 넣고 아까 틈나 있던 보일러 배관 주변이나 상단 부분, 상단 부분에도 백업재 넣고 이렇게 실리콘 마무리 했고요. 보일러 연통 주변도 마무리했고, 창과 창과 창 사이 이음매 부분도 마감해 드렸고, 상단이 이렇게 깨끗하게 해드렸어요. 요거는 어, 원포인트 레슨 같은 건데, 요 유튜브를 누수되는 사람도 보지만 이 작업을 하시는 분들도 볼 거예요. 요 보시면 요, 요, 이렇게 생겼어요. 요게 굉장히 작죠. 작은데 이게 끝에가 둥글어서 그 석재용 실리콘 하시는 분들이 쓰시는 이부제인데, 요거를 요 작은 부분에 이렇게 긁으시면 저희가 통상적으로 사용하는 이부제보다 훨씬 더 용이하고 작업이 이쁘게 나옵니다.
꿀팁이었어요. 예. 자, 이렇게 해서 하단 한 번 더 촬영할게요. 예. 구독과 좋아요.